판관기 십일 장. 판관 입다. 길앗 사람 입다는 창녀의 아들이었는데 힘센 용사였다. 길앗이 이 입다를 낳았다. 길앗의 아내도 그에게 아들들을 낳아주었는데 그들이 자라서 입다에게 너는 다른 여자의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 집안에서 상속재산을 받을 수 없다 하며 그를 쫓아내었다. 그래서 입다는 자기 형제들을 피하여 달아나 톱 땅에서 살았는데 건달들이 입다에게 모여들어 그와 함께 노략질하러 다녔다. 얼마 뒤에 암몬 자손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였다. 암몬 자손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자 길앗의 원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톱 땅으로 가서 입다에게 말하였다. 와서 우리의 지휘관이 되어주시오. 그래야 우리가 암몬 자손들과 싸울 수 있겠소. 그러나 입다는 길앗의 원로들에게 말하였다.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의 집에서 쫓아낸 것이 바로 여러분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곤경에 빠졌으면 빠졌지 나를 찾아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러자 길앗의 원로들이 입다에게 대답하였다. 그래서 우리가 그대에게 온 것이요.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들과 싸우고 길앗에 사는 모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주시오. 이에 입다가 길앗의 원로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이 나를 도로 데리고 가서 내가 암몬 자손들과 싸울 때 주님께서 그들을 나에게 넘겨주시면 내가 여러분의 우두머리가 되는 것이요. 그러자 길앗의 원로들이 입다에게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우리 사이에 증인이 되어주실 것이요. 우리는 꼭 그대의 말대로 하겠소. 그리하여 입다는 길앗의 원로들과 함께 갔다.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모시자 입다는 미스바로 가서 자기가 나눈 모든 말을 주님 앞에서 되풀이하였다. 입다는 암몬 자손들의 임금에게 사절들을 보내어 말하였다. 그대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이렇게 와서 내 땅을 공격하는 것이요. 그러자 암몬 자손들의 임금이 입다의 사절들에게 대답하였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 얍복까지 또 요르단까지 내 땅을 점령하였기 때문이요. 그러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주시오. 입다가 다시 암몬 자손들의 임금에게 사절을 보내어 말하였다. 나 입다는 이렇게 말하오. 이스라엘이 모압 땅이나 암몬 자손들의 땅을 점령한 것이 아니오.
이스라엘은 이집트에서 올라와 갈대 바다까지 광야를 가로질러 카데스에 다다랐소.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은 에돔 임금에게 사절들을 보내어 우리가 임금님의 땅을 지나게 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소. 그러나 에돔 임금은 들어주지 않았소. 모압 임금에게도 사절들을 보냈지만 그도 허락하지 않았소. 그래서 이스라엘은 카데스에 머물러 있다가 광야를 가로질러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 동쪽에 다다른 다음 아르논 건너편에 진을 쳤던 것이요. 그리고 아르논이 모압의 경계였으므로 모압의 영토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소. 이스라엘은 또 아모리족의 임금, 곧 헤스본 임금 시혼에게 사절들을 보내어 우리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임금님의 땅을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소. 그러나 시혼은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를 그냥 지나간다는 것을 믿지 않았을 뿐더러 자기의 온 군대를 모아 아하츠에 진을 치고 이스라엘과 싸웠소. 그러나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는 시혼과 그의 온 군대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이스라엘은 그들을 쳐 죽이고 그 지방에 사는 아모리족의 땅을 모두 차지하였소. 그리하여 이스라엘은 아르논에서 얍복까지, 광야에서 요르단까지 아모리족의 온 영토를 차지하게 된 것이요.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이렇게 당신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아모리족을 쫓아내셨는데 이제 와서 그대가 이 이스라엘을 쫓아내겠다는 것이요. 그대는 그대의 신 크모스가 차지하라고 준 것을 차지하지 않았소. 우리도 주 우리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차지하라고 주신 것을 차지해야 하지 않겠소. 이제 그대가 정말 모압 임금 치포르의 아들 발락보다 낫다고 생각하오. 그가 이스라엘과 한 번이라도 다툰 적이 있소. 그가 이스라엘과 한 번이라도 싸운 적이 있소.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 아로에르와 거기에 딸린 마을들, 아르논 강가의 모든 성읍에 삼백 년 동안 살았는데 그동안 그대는 어찌하여 이곳들을 되찾지 않았소. 나는 그대에게 잘못한 것이 없소. 그런데도 그대는 나를 공격하여 나에게 악한 행동을 하고 있소. 그러니 판관이신 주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과 암몬 자손들 사이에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오. 그러나 암몬 자손들의 임금은 입다가 보낸 전갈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주님의 영이 입다에게 내렸다. 그리하여 그는 길앗과 므낫세를 가로질렀다. 그리고 길앗 미츠파로 건너갔다가 길앗 미츠파를 떠나 암몬 자손들이 있는 곳으로 건너갔다. 그때 입다는 주님께 서원을 하였다. 당신께서 암몬 자손들을 제 손에 넘겨만 주신다면 제가 암몬 자손들을 이기고 무사히 돌아갈 때 저를 맞으러 제 집 문을 처음 나오는 사람은 주님의 것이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을 제가 번제물로 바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입다는 암몬 자손들에게 건너가 그들과 싸웠다. 주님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그는 아로에르에서 민낫 어귀까지 그들의 성읍 스무 개를 그리고 아벨 크라임까지 쳐부수었다. 암몬 자손들에게 그것은 대단히 큰 타격이었다. 그리하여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굴복하였다. 입다의 딸. 입다가 미츠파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데 그의 딸이 손북을 들고 춤을 추면서 그를 맞으러 나오는 것이었다. 그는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었다. 입다에게 그 아이 말고는 아들도 딸도 없었다. 자기 딸을 본 순간 입다는 제 옷을 찢으며 말하였다. 아, 내 딸아. 네가 나를 짓눌러 버리는구나. 바로 네가 나를 비탄에 빠뜨리다니. 내가 주님께 내 입으로 약속했는데 그것을 돌이킬 수는 없단다. 그러자 딸이 입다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주님께 직접 약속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아버지의 원수인 암몬 자손들에게 복수해 주셨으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하십시오. 그러고 나서 딸은 아버지에게 청하였다. 이 한 가지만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두 달 동안 말미를 주십시오. 동무들과 함께 길을 떠나 산으로 가서 처녀로 죽는 이 몸을 두고 곡을 하렵니다. 입다는 가거라 하면서 딸을 두 달 동안 떠나보냈다. 딸은 동무들과 함께 산으로 가서 처녀로 죽는 자신을 두고 곡을 하였다. 두 달 뒤에 딸이 아버지에게 돌아오자 아버지는 주님께 서원한 대로 딸을 바쳤다. 그 딸은 남자를 안 일이 없었다. 이로부터 이스라엘에 한 가지 관습이 생겼다. 해마다 이스라엘의 딸들이 집을 떠나 길앗 사람 입다의 딸을 생각하며 나흘 동안 애곡하는 것이다.
판관기 십이 장. 입다와 에프라임 지파. 에프라임 사람들이 동원되었다. 그들은 차폰으로 건너가서 입다에게 말하였다. 너는 왜 암몬 자손들과 싸우러 건너갈 때 같이 가자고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네 집을 너와 함께 불태워버리겠다. 그러자 입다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내 백성과 더불어 암몬 자손들과 격렬한 논쟁을 벌이면서 그대들을 소집하였소. 그러나 그대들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해주지 않았소. 그대들이 구해주지 않는 것을 본 나는 목숨을 걸고 암몬 자손들이 있는 곳으로 건너갔소. 그랬더니 주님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소. 그런데 그대들은 어찌하여 오늘 이렇게 올라와서 나와 싸우려 드는 것이요. 그러고 나서 입다는 길앗 사람들을 모두 모아 에프라임인들과 싸웠다. 길앗 사람들은 에프라임인들이 평소에 너희는 에프라임에서 도망간 자들이다. 길앗은 에프라임과 므낫세 한가운데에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하고 말하였기 때문에 그들을 쳐 죽였다. 그리고 길앗인들은 에프라임으로 가는 요르단 건널목을 점령하였다. 도망가는 에프라임인들이 강을 건너게 해주시오 하면 길앗 사람들은 그에게 너는 에프라임인이냐 하고 물었다. 그가 아니오 하고 대답하면 그에게 십볼렛 하고 말해봐 하였다. 그 사람이 제대로 발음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고 하면 그를 붙잡아 그 요르단 건널목에서 죽였다. 이렇게 하여 그때 에프라임에서 사만 이천 명이 죽었다. 입다는 여섯 해 동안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러고 나서 길앗 사람 입다는 죽어 길앗에 있는 자기 성읍에 묻혔다. 판관 입찬. 그 뒤로 베들레헴 출신 입찬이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에게는 아들 서른 명과 딸 서른 명이 있었는데 딸들도 일가 밖으로 시집보내고 며느리들도 일가 밖에서 데려왔다. 그는 일곱 해 동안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러고 나서 입찬은 죽어 베들레헴에 묻혔다. 판관 엘론. 그 뒤로 즈불룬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는 열 해 동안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러고 나서 즈불룬 사람 엘론은 죽어 즈불룬 땅 아알론에 묻혔다.
판관 압돈. 그 뒤로 피르아톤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에게는 아들 마흔 명과 손자 서른 명이 있었는데 그들은 저마다 나귀를 타고 다녔다. 그는 여덟 해 동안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러고 나서 피르아톤 사람 할렐의 아들 압돈은 죽어 에프라임 땅 아말렉 산악지방에 있는 피르아톤에 묻혔다.